해보세요. 말씀 다 하셨나요? 안내하죠. 저 앞이 심장나무터예요. 모든 야생 씨앗에는 언젠가 깨어나 본연의 세상으로 돌아갈 자연의 영혼이 들어있답니다. 여왕님께서 살아남을 일을 결정하시면 메말라 시들이도 생기죠. 그럼 그 영혼은 영영 사라져요. 참 음울한 과업이에요. 하지만 가뭄이 끝날 때까진 달리 방법이 없어요.
우린 모두 피난처를 찾으시는 거라면 잘못 오셨습니다, 친구요. 이 숲은 곧 사라질 테니까요. 별을 잘 살피십시오.
페드라이트, 도와주십시오.